이번 문장은 대수술이 되겠어. 하지만 문제 없습니다. 전 프로니까. 안녕하세요. 닥터 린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처방해드릴 문장은요. 네, 정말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 라는 그 문장이거든요. 진짜 자주 사용을 하겠죠, 여러분. 네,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오늘 저녁이니까 今晚, 그죠? 今天晚上 줄임말이죠. 今晚 오늘 저녁에 吃 먹다, 什么呢? 그러면 무엇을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간단하게 今晚吃什么呢? 라고 하게 되면은 오늘 저녁에 뭐 먹지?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네, 자, 이 문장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 바로 두 번 읽고 얘 끝낸 다음에 나 뭐 먹고 싶어 라는 표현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저녁에 뭐 먹지? 시작. 今晚吃什么呢? 한 번 더. 今晚吃什么呢? 좋아요, 여러분. 今晚吃什么呢? 여러분이 대답을 해야 하는데 질문은 알겠는데 대답 어떻게 하지? 나 뭐 먹고 싶어. 그냥 이렇게 이야기해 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네, 我想吃 이렇게 가는 거죠. 我 나는 想吃 먹고 싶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火锅라고 해볼까요? 火锅. 나 훠궈 먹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我想吃火锅. 그렇죠. 마라탕 먹고 싶어. 한결같은 취향. 마라탕 먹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我想吃麻辣烫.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이 이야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봅시다. 여러분하고 저하고 같이 저녁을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너무 신나죠? 저는 신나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한테 질문할게요. 우리 저녁에 뭐 먹지? 그럼 여러분이 먹고 싶은 음식 넣어서 대답해 주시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갑니다. 今晚吃什么呢? 일상 속의 회화일수록 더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쉽지만 대답하는 것까지 합해서 많이 많이 연습하시고요. 오늘 저녁에 <laughs> 뭐 드실 거예요, 여러분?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今晚吃什么呢？今晚吃什么呢？今晚吃什么呢？